한국과 베트남이 전염병 사태를 겪으면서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사이로 나빠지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이나 베트남이나 일부 국민들의 생각이고 사실은 전혀 아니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지만 일부 국민들이라도 이런 반응을 보이는 데는 다 이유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아무튼 동남아 국가 중에서 관광이나 산업 등 여러 가지 면에서 한국과 가장 우호적이었던 베트남은 한순간 적대적인 이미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경제가 어려워지자 그렇게 매몰차게 굴던 모습에서 베트남 총리가 십 년 만에 직접 한국 기업을 찾는 등 돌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번 일을 계기로 해외 시장 다양성의 중요함을 느끼게 되었고 꼭 베트남이 아니어도 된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선진 방역 국가의 이미지로 한국의 선진성을 더욱 인정받게 되었고 어려운 나라를 돕는 모습에서 새롭게 우호적인 국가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두 나라가 인도와 태국인데요. 한국은 인도와 에프티에이를 체결하고 베트남보다는 인도 쪽으로 새로운 시장을 형성하는 분위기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국과 새롭게 협력을 맺게 된 나라들은 베트남과는 다르게 그만큼 한국에게 호의적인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는 중국에 이어 세계에서 인구가 두 번째로 많은 국가로 약 십삼억 육천만 명의 인구를 보유한 인도는 한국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수많은 글로벌 기업이 인도를 노리고 있는데요. 자랑스럽게도 한국의 많은 기업들이 인도에서 높은 위치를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도 중국 분쟁이 벌어지자 뜬금없이 인도에서 한국 제품 장려운동이 벌어지고 있다 합니다. 인도 중국 분쟁으로 인해서 두 나라의 감정골이 깊어지자 우리나라에서 불매운동이 일어났던 것처럼 중국산 불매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매운동과 더불어 한국 스마트폰이나 전자제품 등 한국 제품 장려운동까지 동시에 생겨나고 있습니다. 한국의 힘을 빌어 중국을 몰아내자는 발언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한국이 방역적인 부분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었고 새로운 우호 국가로 인지되고 있다 보니 이러한 현상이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만큼 한국의 제품들 퀄리티가 좋기에 가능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인도에서도 이 같은 뉴스에 국민들이 한국의 제품들을 칭찬하며 호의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없어도 충분히 문제가 없도록 인도의 전자산업을 성장시켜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삼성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국가 차원에서 삼성에게 많은 혜택을 줘야 합니다. 한국은 말이 필요 없는 인도의 동맹국입니다. 저는 휴대폰부터 가전까지 모든 상품을 삼성으로 구매할 것입니다. 저는 사진처럼 중국이 아닌 삼성의 휴대폰을 씁니다. 길거리에서 당당하게 전화를 하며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삼성 스마트폰을 쓰는 사람들은 모두 댓글을 달아주세요.
집에 중국산 제품이 하나도 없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품질이나 품평 모든 면에서 뛰어난 한국 제품을 사용하고 한국의 국력도 같이 높여줍시다. 한국은 이제 중국과 비교할 수 없는 선진국입니다. 굳이 인도와 중국의 분쟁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한국 상품을 두고 중국 상품을 쓸 이유가 없습니다. 초창기에 중국에서 전염병이 발생하고 한국이 제일 큰 피해를 입었다. 중국 불매, 한국 장려를 통해서 억울하게 피해를 입은 한국도 도와주고 인도도 같이 성장하면 된다. 인도를 만만하게 생각한 중국은 지금부터 뼈저리게 후회할 것이다. 한국 기업들의 상품을 애용하다 보면 중국 기업 퇴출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이다. 이상으로 인도 국민들의 중국 불매운동에 이은 한국 장려운동과 관련된 해외 반응 모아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